브릿지 동작을 해볼 건데요. 스킬즈 힙밴드를 이용해서 브릿지 동작의 강도를 또 올려볼 거예요. 일단 맨몸으로 한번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킬즈 힙밴드를 이용해서 강도를 높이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착용을 완료했고요. 계속 장력이 이쪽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저항을 느끼면서 일자를 유지해 주시고 허리 꺾이지 않게. 하나, 둘, 어휴, 넷, 다섯. 이걸 착용했을 때 맨몸 운동과의 차이점은 좀 더 장력을 버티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엉덩이가 더 쪼아진다. 엉덩이의 강도, 강도가 엄청 올라간 걸 느끼고요. 바깥으로 저항을 더 느끼다 보니까 중둔근의 활성화를 더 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스킬즈 밸런스 팟을 이용해서 브릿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세팅을 하고 시작할게요. 뒤꿈치를 대주시고 자세를 잡아줍니다. 하나, 밸런스 팟을 이용할 때 방법을 두 가지를 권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처럼 뒤꿈치를 댔을 때는 햄스트링의 자극까지 느낄 수 있고요. 강도를 조금 내리고 싶다. 그냥 발바닥을 대시면 됩니다. 발바닥만 대는 것만으로도 요 고슴도치 쪽이 계속 이렇게 움직여요. 밸런스 잡으려고 막 내가 코어 근육 이용하고 또 허벅지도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 단계를 그냥 발바닥 좀 더 활성화를 느끼고 싶다 하면은 뒤꿈치를 대시면 더 좋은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자주 하는 삼 대 운동 중에 하나인 스쿼트 동작을 보여드릴 건데요. 맨몸으로 스쿼트 동작을 설명해 드리고 이걸 차고 강도를 올려보겠습니다. 일단 스쿼트 할 때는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그리고 일자로 정렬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앉으면서 엉덩이를 뒤로 하고, 이게 절대 허리가 이렇게 되거나 뭐 혹은 이렇게 너무 신전이 돼도 어, 적정한 위치에 타겟을 못하게 되기 때문에 자세가 안 나오시는 분들은 봉, 커튼봉 같은 거를 허리에 이렇게 딱 대거나 대져 있다라는 느낌으로 어, 딱 일자로 만든 다음에 쭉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엉덩이로 밀어주고, 그리고 또 내려가고, 적정한 범위까지 타겟을 해주고 밀어주고. 맨몸 스쿼트도 지금 엉덩이가 되게 타겟이 잘 됐는데 저는 벌써 근육이 올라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애플 힙을 가지고 싶다, 근육을 더 좀 타겟을 하고 싶다, 강도를 좀 올려서 스킬즈 니트 힙밴드를 착용하고 스쿼트를 다섯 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력이 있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안쪽으로 다리가 모여요. 근데 이걸 버티는 게 핵심이거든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제가 버티려고 일단 바깥으로 벌리기도 하고요. 바깥쪽 근육이 활성화되고 거기에 동시에 엉덩이까지 더 올라오는 느낌이 들어요. 이걸 착용하면 한 칠십 퍼센트까지 활성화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평소보다 스쿼트 강도를 좀 더 강하게 하고 싶은 분들은 스킬즈 니트 힙밴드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또 투수기 때문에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해요. 밟기조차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오! 네. 좀 더 깊숙이 앉아볼게요. 와, 이러, 여기서도 막 엄청 근육이 떨리면서 버티려고 막 자극이 되는 것 같아요. 안 흔들리려고. 오. 엉덩이 힘으로 버티고 넘어지지 않게. 네. 안 넘어지려고 하체에 집중을 해서 근육이 긴장하는 느낌이 들었고요. 코어도 이렇게 막 제가 넘어지려고 할 때 안 넘어지려고 이렇게 바로 세울 때 코어의 힘도 잘 들어갔었던 것 같습니다. 밸런스도 코어도 하체, 엉덩이도 타겟할 수 있어서 강도를 높이실 분들은 추천드립니다.